한미동맹을 최고의 동맹으로 복원했다더니 상설 스와프는 고사하고 한시적 통화 스와프도 하나 체결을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 통화 스왑이라는 거를 우리 국내 시장의 외환의 안정의 메커니즘으로 도입하는 것은 또 우리가 외환에 있어서의 하나의 위기 상황이 아닌 그러한 때 그거를 안정시키기 위한 하나의 정책으로서 가져오는 것은 그거는 뭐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고 또 그렇게 절실하지도 않다.
그럼 지금 환율 위기 상황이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지금 전체 국가들이 다 달러가 강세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다 같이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일본의 엔화도 거의 30% 절하가 됐고요. 우리도 절하가 됐고 모든 나라가 다 절하가 되고 EU는 아예 그냥 지금 거의 달러보다도 더 일종의 싸져버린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의 외환이 위기다. 저는 그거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EU하고 일본은 다른 경우죠.
환율이 낮은 거는 분명하지만 외환의 위기 상황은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외환이 위기 상황이 될 때에 가동을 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한 것으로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일본은 정책적으로 0%대 금리 통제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일본이
EU는 지금 지금 6월 달까지 유동성을 확대해 오다가 6월 달부터 이제 인제야 들어서 이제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선제적인 대응한다는 차원에서 작년부터 금리를 인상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고환율 시대로 가고 있고 특히 지금 6월 달 들어서 1,300원대를 훌쩍 넘어선 것 문제가 있다고 보지 않으십니까?
지금 30% 이상 절하가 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절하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일본하고 어떻게 경쟁을 합니까? 오히려 일본이 저런 매크로 금융정책을 통해서 환율에 대해서 절하를 의도적으로 시키는지는 저희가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없지만 현상적으로 일본의 환율이 절하되고 있다면 대한민국도 적어도 그 정도는 같이 절하해줘야 된다.
그러면 지금 그런 이유로 지금 계속 절하를 지금 방치하고 있는 겁니까?
저희가 시장에 맡기고 있는 거죠. 방치가 아니라 시장에 맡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무슨 외환위기에 있는 이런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